오늘은 제가 어제 동대문 종합시장을 다녀왔습니다. 어, 요 레이스 원단은 요 인형 옷 같은 거 만들 때나 아니면 장식할 때 요렇게 레이스 요렇게 요렇게 어, 요렇게 밑에다가 쫙 해가지고 쫑쫑쫑쫑 박아주면은 굉장히 이쁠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고요. 요거는 한 뭉티기 이천 원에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요 레이스 같은 경우는 요거 하나로 그냥 어, 작은 거 치마 만들면 될 것 같아 가지고 요거 많이 벗었다 치고 요렇게 요거 하나로만 치마를 만들면 돼 가지고 요거는 한 마에 구십 센티미터죠. 요 한 마에 이천오백 원 요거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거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요거 진주, 요거는 우리 라부부 목걸이 요렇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천오백 원 요거 요렇게 다 해서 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. 그리고 요 단추, 요것도 그냥 이게 모양이 좀 이쁘더라고요. 그냥 어, 어, 파울라 레이나 장식용으로 그냥 요렇게 중간중간에 한 개씩 톡 톡 해줘도 이쁠 것 같아 가지고 요, 요 디자인으로만 두 개, 한 몽다리에 천 원 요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이렇게 뭐 <laughs> 이쁠 것 같아 가지고. 그리고 요거는 어, 모루라는 인형을 만드는 재료인데 인터넷이 훨씬 쌉니다. 인터넷은 뭐 사백칠십 원에 한 개 사백칠십 원이나 오백칠십 원 정도까지 있고요. 인터넷은. 근데 배송비가 삼천 원 들거든요. 제가 간 곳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, 구경하다가 다른 데 갔다가 오자 이러면서 했는데 세상에 그 집을 못 찾아가지고 결국에는 찾아가지고 구입은 했습니다. 요게 지금 일 미터거든요. 일 미터에 거기 시장에서는 제일 싼 곳이 팔백 원입니다. 한 개. 요 원단은 팔백 원이고요. 그 요거보다 좀 더 모피 말고 그 뭐지? 보들, 이거보다 더 보들보들한 거는 천 원인데 이게 훨씬 만들었을 때 이쁘더라고요, 인형이. 그래가지고 요거 구입을 했고요. 근데 요거 다섯 개인가 색깔 네, 하고 싶은 거 이렇게 색깔 구입을 했고요. 모루라는 게 이게 또 한국에서 만들었나? 이 안에 철사가 들어가요. 철사를, 철사가 있고요. 거기에다가 어머, 철사에다가 여기 천을 갖다가 꽈 놓은 거예요. 이거 분해해 보고 싶다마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뭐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모루라고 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한 개 이천오백 원. 우리 여기 뭐 라부부한테 해줘도 되고 모루한테 해줘도 될 것 같아서 비싸가지고 이천오백 원 한 개만 구입을 했어요. 저도 못 사는 요 샤, 샤땡 가방 요 인형 가방을 이천오백 원. 아우 비싸, 개비싸. 이렇게 한 개 밖에 못 사왔습니다. 돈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라부부한테도 귀엽겠지만 요 모루 인형에 해놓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 착장해 놨는 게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요거는 거기 다른 데서도 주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서비스로 주셨어요. 저는 이거를 안 샀거든. 눈알이랑 뭐 코랑 기본적으로 딱 주셨어요. 이거 여기서 장식하라고. 그래서 서비스로 받았습니다. 저 이거 안 샀거든. 이것만 샀거든. <laughs> 그 완성을 못 할 뻔했어. 귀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얼굴 만들어주고 여기는 돌려서 고정해주고 그다음에 꼬리는 안 만들어주는 걸로. 귀, 귀, 손, 손 됐죠? 요게 눈. 어머, 귀여워. 눈이 너무 몰렸어. 에이, 귀여워. <laughs> 자, 요렇게 토끼가 되었고요. 요거는 집에 뭐 있는 거 군번줄 이런 것도 다 살려면 돈이거든요. 저는 집에 있어가지고 요거를 그대로 쓰면 된답니다. 군번줄 끼워줬고요. 이렇게 키링이 돼요. 또 요것만 놔두면은 또 심심하잖아. 그래가지고 사갖고 온 게 진주. 진주 목걸이를 요렇게 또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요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어우, 요거 귀엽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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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됩니다. 우리 가방 한번 매볼까? <laughs> 응? 자, 우리 오늘 외출 좀 해볼까? 이러면서. <laughs> 아, 웃겨. 음, 리본 했는 것도 이렇게 나중에 붙여도 될 것 같고.
자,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돼요. 이거는 무슨 뭐 정석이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모양 말고 싶-, 만들고 싶은 대로 돌리고 풀고 돌리고 모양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게 도대체 무슨 모양이지 싶죠? 안에 철사 있잖아. 모양 잡아주는 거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희한하게도 이게 눈만 붙이면, 눈이랑 코랑 붙이면 인형이 된다. <laughs> 그러면은 눈, 음, 눈이 너무 가깝지 않네. 이거 목공풀 붙여주시면 됩니다. 코. 짠. 이렇게 또 인형이 한 개 되었고요. 어, 요렇게 하면 또 코알라 같네. <laughs> 코알라 같네. 이렇게 하면 안아주세요. 요렇게 되고요. 어, 코알라다. 어머, 코알라가 돼버렸어요. <laughs> 이 맛에 애들이 뭐 이것저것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. 두 개. 자, 오늘은 제가 요즘에 이게 유행한 지는 좀 된 것 같은데 제가 오프에서 요거를 실제로 만져보고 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가져와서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요거 남았는 거는 뭐 제가 한번 쭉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 막히니까 조금 날랄하게 만들어 볼게요. 음, 음, 음. 아마 요것도 이제 조금 따뜻해지면 <laughs> 이 털 재질이라서 요맘때까지 좀 산산할 때까지만 유행을 탈 듯 합니다. 커. 아유, 이제 모양이 나오죠? 이렇게. 여기다가 고리 걸. <laughs> 이렇게 옷 만들어서 빨리 입혀야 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간단하게 레이스로 치마 만들었고요. 얘는 치마보다는 지금 여기 머리에다가 이렇게 귀띠를 한 개 해주는 것도 이쁠 것 같아가지고 뒤에다가 살짝 박음질. 자, 요거는 뭐 몇 번만 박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귀에다가 쏙 이렇게. <laughs> 요게 뽀실뽀실한 게 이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괜찮고 얘도 귀엽고 얘도 귀엽고. 이게 이제 조금만 더 따뜻해지면 이 털 재질은 인기가 없어지거든. 그러니까 지금 요런 게 만약에 뭐 어디서 보인다 하면은 한 번쯤은 한두 개 정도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다 싶습니다. 이게 또 뭐 유행처럼 또 사람들이 많이 만들면 여기저기 눈에 많이 보이잖아. 나만의 모루 인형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진짜 끝.